근데 이거 들고 말은 못하겠다. 너무.
3時間以内に冷蔵庫で。
お願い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温かい商品でよろしいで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お願いいたします。
前はないです。
あらかじめマナーの方に設定をお願いいたします。車内での喫煙は周りのお客様のご迷惑とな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各車両の前寄りには緑色のカバーをかけます。
1階改札です。こちら側のドアが開きます。
어떻게 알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아, 이거 안 닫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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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Oh yeah, oh yeah. 어떡해. 와, 진짜 첫날부터 이게 나에게 벌어진 일이라고? 뭐지?
그래서 사고 싶던데.
でも、これは雨用なので中が黒くないんですけど、こちら、これだと中黒いので、遮光率100%、UV カットが100%なので、そんなに関係はないです。こちらだけが。
한화로 한 3만 원쯤 했나? 근데 완전 홀랑홀랑 이런 재질스.
주소 등록까지 하고 이것저것 사고 돌아오니까 이 시간이네요. 이거는 세리아에서 샀습니다. 근데 가격이 하나도 안 적혀 있길래 뭐지 했는데 웬간하면 다 그냥 100, 110엔이더라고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한 세트 한 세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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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다음에 세탁망이랑 또 뭐 샀지? 페이스 타월 몇 개, 한 3개랑 샀는데 1,500엔 나왔으니까 진짜 가성비. 이거는 변기에다가 해서 향기로운 향기로운 똥 하는 거고, 왜냐면 물을 그냥 수돗물을 먹을 수 있다고 하길래. 이거는 젓가락, 곰돌이. 누구를 닮았죠? 귀여워서 샀고, 근데 난 그릇이 있어서 되게 비쌀 줄 알았는데 딱 들고 보니까 아, 1100엔 하겠구나 싶었고, 딱 그 소리만 들어도 아는 그런 재질. 저거 막 이것저것 살러 가다가 무지에 그래도 뭐가 많을 것 같아서 무지를 갔거든요. 근데 진짜 개김치네. 살다 살다 그런 김치인 가게 처음 봄. 우리나라 무지도 그런가? 솔직히 무지 잘 안 가서 모르겠어. 이런 재질 통에 6,000원씩 하고, 하나에 크지도 않아. 진짜 크지도 않고 쥐똥만한 거를 6,000원씩 하고, 쇠로 된 그냥 이런 철제 바구니 같은 거? 만 얼만가? 정신 나간 거지. 절대 안 사지. 그래서 그냥 세탁망을 생각보다 이렇게 세우니까 냅두고 뭐 옷이 진짜 내 옷밖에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너무 귀여워! 이것도 진짜 한 10분 넘게 돌아다니면서 고민하다가 이 용이랑 너무 귀여워. 저거를 사는데 그 건물이 다른 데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랑 한 여기 정도? 그리고 여기서 여기 가려면은 그 남바 메인 거리를 쫙 걸어야 됐었는데, 근데 진짜 너무 사람이 많아가지고 뭔가 한 일주일은 안 가고 싶은 느낌? 밑에 거는 이게 만약에 자기가 이걸 읽는 법을 몰라도 딱 보면은 그 의미를 알잖아요. 그래도 한자를 쓰는 그거니까 우리도 그냥 써놓으면, 영어로 써놓으면 한 번에 읽을 텐데 1초도 안 걸리고 읽을 텐데 카타카나를 써놓으니까 トイレのスタンプ 막 이런다니까? 지금 택배를 한국에서 보낸 거 EMS랑 국제소포 못 받아가지고 재배달 신청을 해놨거든요. 너무 자기적인 서울말 아니야 이거? <laughs> 아무튼 그걸 해놨는데 6시부터 8시까지 오는 그걸로 해놨는데, 전에 뭐지? 가스 아저씨는 3시에서 5시에 온다 해놓고 3시 한 20 몇 분 되니까 왔거든요? 근데 대부분 그런 건 줄 알고 지금 마트에서 장 보고 겁나게 뛰어왔는데 27분인데 아직 안 오네요.
그래서 그동안 핸드폰을 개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라인모가 그거 라인 통화랑 라인 쓸 때 데이터 안 나간다 그랬나? 친구는 없지만 뭔가 개꿀일 것 같아서 그걸 하고 싶었거든요. 번호 라인모는 가입할 때 번호를 넣어야 되거든요. 일본 번호? 저는 그 일본에 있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번호를 빌려서 넣었는데 확인 전화를 하대요. 저랑 친구랑 같이 있어야 되고 뭐 본인 확인을 하겠죠? 같이 있으면. 그러니까 그 친구 전화로 제가 본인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번호를 넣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잠깐만요. 썸소 가야겠는데? 같이 있을 수 없는 위치에 있어가지고 그건 못하고, 그래서 라쿠텐을 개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쿠텐은 그거잖아요. 6,000엔 주는 거. 근데 6,000원이면 6천만 원이란다. 6,000엔이면 6만 원이잖아. 6만 원씩이나 준다고? 라쿠텐 그게 있대요. 아마존 그런 것처럼. 거기도 쓰고 아니면 통신비로 빠져나가게도 할 수 있다는데 그럼 결국 완전 이득 아닌가? 이것도 괜찮긴 한데 근데 그냥 뭔가 괜히 라인 쓸 때 데이터 안 나간다 하니까 라인모를 하고 싶었다. 친구가 라쿠텐인데 그 링크 통해서 들어가서 가입하면은 6,000엔 준대서 그거를 해보겠습니다.
バスが動きます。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
止まります。扉開くまでお待ちください。お降りの際、お忘れ物、落とし物、十分ご注意ください。
お伝えしたいことがございますので、恐れ入りますが、1階スモーランドまでお越しください。
무슨 맛이지? 맛있다.
나가려고 하는데 그 recycle zone 같은데 이게 있더라고요. 한국에도 그런 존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본은 recycle zone이 있더라고요. 얼마에 샀더라? 10,000원 안 되게 한 9,000 얼마에 샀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옷이 별로 없는 편이기는 한데 바지는 따로 걸으니까 쓸만하던데요? 워홀 같은 거 하면은 1년치 옷을 다 박아놓는 경우는 잘 없으니까 반계절씩 옷을 보내는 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템이 추천! 이런 거 발견하시면 그냥 이걸로 구매하셔도 될 듯? 막 굳이 수납함을 여러 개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은행에 갔다 왔는데요. 자기 거주지나 알바할 구에 있는 우체국 은행에 가야 되고요. 저는 그 위치를 구글맵에서 본 거랑 그 예약하는 사이트에서 본 거랑 착각을 해가지고 다른 구 은행을 가버려서 일단 계좌 개설부터가 막혔고요. 굳이 그 통장이 필요하냐고 하대요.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통장 필요한지. 그래서 물어봤죠. 워홀 비자로 오면은 보통 캐시카드를 만드냐 아니면 통장을 같이 만드냐 하니까 요새는 뭐 많이 발달을 해서 캐시카드로도 괜찮을 거라고 하대요. 그래서 이렇게 어플로 캐시카드를 발급을 할 수 있는 안내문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알바처나 그런 데서 통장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렇게 이미지를 발급을 할 수 있다 하대요. 일단 그 오사카 역을 가보셨나요? 제가 길치래가지고 길을 일단 너무 모르겠는 거야. 어디로 가는지. 그렇게 뺑글뺑글 돌다가 결국 은행도 돌다가 찾고, 아니 만약에 오사카 지점 갈 일 있으신 분들은 제1빌딩 알려달라고 하면은 빨리 알려줄 거거든요. 지하 1층을 가시고 이거는 초록색이거든요. 근데 빨간색으로 돼 있는 그냥 우체국이었을 거야. 이 은행이 아니라 우체국이랑 같이 있거든요. 이 창고는 되게 작고 우체국 창고가 조금 메인인 느낌? 그러니까 초록색 찾지 말고 빨간색 우체국 찾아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오사카 역에서 갑자기 룸스프레이도 하고 싶은 거예요. 러쉬가 일본은 좀 우리나라보다 저렴하니까. 그 러쉬를 찾으려 했거든요. 그 분명히 도보 7분 거리래. 공사를 하는 거야. 아니 아무리 봐도 없는 거야. 오사카 역 잘 아시는 분? 오사카 역에 있는 러쉬 사라졌나요? 근데 그거 옛날에 누가 물을 수세미로 씻었나? 물을 세제로 씻었나? 막 그랬잖아요. 그거 보고 김수로가 기겁하는 거 보고 나는 김수로의 입장이었는데 막상 내가 쌀 씻어보니까 아 뭔가 세제로 씻을 법도 하겠다 싶긴 했어. 근데 1초만 생각하면 씻진 않지 보통.
お待たせしました。唐揚げですね。どうぞ。